3번인데요. 폭하고 길이가 주어져 있고 균일 강도다. 이 문제에 있어서 키워드는 균일 강도예요. 왜 그러냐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 균일 강도라는 말은 전체의 굽힘 응력이 일정하게끔 구성이 된다라는 거죠. 보 전체의 단면을 어느 단면을 잘라도 어째요? 굽힘 응력이 일정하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허용 굽힘 응력을 주었고요. 65메가파스칼로 다 일정하다라는 얘기고요. 자유단에서 250mm 되는 지점에 두께를 구하라. 보 단면 두께는 변하지만 일정한 폭을 갖는다. 지금 폭 B는 이렇게 계속 일정하잖아요. 근데 뭐가 변해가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두께 T가 바뀌어가잖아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요게 T고 요게 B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 균일 강도를 유지하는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보시면 3000N이 외팔보에 작용하면 RB는 얼마겠어요? 3000N이겠죠. 그 다음에 3000 힘 곱하기 수직거리 얼마예요? 0.34 곱하면 뭐가 나오겠어요? MB가 나오겠죠? 그러면 SFD 그리면 마이너스 3000으로 내려가서 쭉 일정하다가 3000으로 올라올 거라는 얘기죠. 이해되십니까? 자, 끝점이 0이고요. 상수로 일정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인데 상수니까 1차로 쭉 내려가겠죠? 그 다음에 얼마로 올라오겠어요? MB로 올라와서 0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X가 길이가 250mm 되는 지점의 두께를 구하기 때문에 이 지점의 모먼트 값을 구하는 거죠. 그 값은 당연히 뭐겠어요? 이 면적과 같기 때문에 M X 0.25에서의 모먼트 값은 3000 곱하기 얼마겠어요? 0.25m겠죠? 여기 면적이니까요. 그래서 0.25m인데, 자, 봐봅시다. 시그마 B는 Z분의 M이에요. 그래서 Z는 6분의 BH의 제곱일 거고 사각형 단면이니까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6분의 BH의 제곱분의 X는 0.25 해가지고 0.25 값은 3000 곱하기 얼마예요? 0.25잖아요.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이 값이 계속해서 일정하다라는 개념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균일 강도다. 자, 시그마 B는 Z분의 M인데요. 봐보세요. 요게 갈수록 어쩝니까? 보시면 X가 커지면 커질수록 MX 값들은 어째요? 갈수록 커지잖아요. 그러면 얘가 갈수록 커지니까 얘 Z도 어째야 되겠어요? 커지는 거예요.
요 6분의 BH의 제곱인데 H가 지금 T잖아요. 그래서 6분의 BH의 제곱인데 이 H의 제곱이 지금 뭡니까? T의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두께가 갈수록 어쩌요? 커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벽면에 갔을 때 어째요? 고정단에 갔을 때 여기가 어째요? 제일 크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같이 커지기 때문에 균일 강도의 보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개념을 이해하셔야만이 아, 이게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주는구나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뭘 구하는 거예요? 다 구했기 때문에 T 구하면 어째요? 두께가 나오겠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MX 0.25는 자유물체도를 이렇게 그려서 그리셔도 되고 SFD하고 BMD를 그리면 MX 값이 이렇게 바로 나오잖아요. 왜? MX는 그 단면까지 뭐하고 같다? SFD의 면적과 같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유물체도 그리면 요건지는 여러분들 잘 알겠죠. 3000이고 0.25고 VX는 3000이겠죠. 당연히 올라갈 거 아니에요, 이게. 이 값이 VX가 될 거고요. 좌로 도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우로 MX는 0.25가 돌겠죠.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뭐 SFD 그려가지고 저는 이 방법을 더 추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구하실 수 있는 거예요? T값을 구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7번인데요. 바깥지름 50cm, 안지름 30cm, 속이 빈 축이니까 중공 단면이 되겠죠? 요런 중공 단면. D2가 50이고요. D1이 얼마입니까? 30이 되겠죠? 요게 D1이겠죠? 요게 D2. 이렇게 돼 있는데 동일한 단면적을 가지며 같은 재질의 원형축이니까 원형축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D하고 요 단면하고 어쩐다라는 거죠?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4분의 파이 요 지름을 D라고 하면 4분의 파이 D의 제곱은 4분의 파이 D2의 제곱 마이너스 D1의 제곱과 같다. 이런 내용이잖아요. 그렇다면 몇 배의 비틀림 모먼트에 견딜 수 있는가? 그러면 T 실축 분의 T 중공축에 대해서 구하라, 이 내용이잖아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중공축과 중실축의 전단응력은 같다. T는 뭐야? 타우 ZP.
타우 ZP인데 타우 값은 같다고 했으니까 뭐가 다르겠어요? 요거는 실축에 대해서 나오는 거고요. 요거는 중공축에 대해서 나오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경은 이렇게 구하시면 될 것 같고요. T 중실축분의 중공축이다 그러면 2분의 IP인데 IP는 32분의 파이 D의 4승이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중실축이니까 2분의 D가 되겠죠. 도심으로부터 최외단까지 거리가. 중공단면에 대해서는 뭐가 되겠어요? 2분의 D2가 되겠죠. 그래서 2분의 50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32분의 파이 D2의 4승 마이너스 D1의 4승 이러면 IP 중공값이 나오겠죠. 그러면 어째요? 비틀림 모먼트의 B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어려운 내용 아니고요. 여러분들 꼼꼼하게 기본 정리, E가 도심으로부터 어째요? 최외단까지 거리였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12번 문제인데요. 그림과 같은 치차가 바로 기어잖아요. 기어 전동장치에서 H차로부터 D차로, H차에서 축으로 연결돼 가지고 B에 동력을 전달하겠죠. 그 다음에 B가 돌리면 얘가 원동이 될 거고 C가 종동이 되겠죠. 그래서 또 축을 통해서 D로 동력을 전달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피치원의 직경비를 줬어요. 이 개념이 뭔지를 설명을 해볼게요. DC는 9dB다 라는 거니까 축 B의 직경의 9배라는 거잖아요. C는. 그래서 이런 개념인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BC 부분을 이렇게 그려놓은 거예요. 제가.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B가 돌아가는 원주 속도하고 C가 돌아가는 원주 속도는 어째요? V는 같아야 될 거 아니에요. 기어니까. 이해되셨어요? 모든 전동장치에서 이게 기본 개념입니다. 돌아가는 원주 속도가 같아야만 이게 돌 거 아니에요. 물고. 하나가 빨리 돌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V 값이 6만 분의 파이 dn인데 파이 db nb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6만 분의 뭐예요? 파이 dc nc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원주 속도가 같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속비 I를 얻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NB분의 NC는 NB분의 NC는 DC분의 뭐예요? DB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DC분의 DB는 9분의 1이다 이렇게 하니까 속비 I 요게 9분의 1인 거예요. 그래서 9NC는 NB다 이런 식이 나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요거 상태일 때 두 축의 최대 전단 응력들이 같아지게 되는 직경비를 구하라. 두 축의 전단 응력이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우는 ZP분의 T고요. 토크는 오메가분의 뭐죠? H 여기에다 적용해서 넣은 거고요. 극단면 계수 됐죠? 그러면 오메가 ZP분의 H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타우 1하고 어째요? 타우 2하고 어쩐다는 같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메가 1 ZP1분의 요걸 그대로 1축과 2축에 대해서 적용한 거예요. 됐습니까? 그래서 오메가 1 곱하기 ZP1분의 H, 오메가 2 ZP2분의 H인데 H는 동일하겠죠. 동력을 여기서 전달해 가지고 2축으로 전달해서 D로 전달하기 때문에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오메가 1 ZP1은 오메가 2 ZP2니까 60분의 2파이 NB가 오메가 1이잖아요. 요게 오메가 1이고 요게 오메가 2일 거니까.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축의 ZP1 극단면 계수는 16분의 파이 D1의 3승이겠죠. 이쪽은 16분의 파이 D2의 3승이겠죠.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이 NB에다가 9NC죠. 요게 9NC 그러면 NC는 없어지고 D1분의 D2의 개념을 여기서 수식으로 구하실 수가 있겠죠. 이해되십니까? 어려운 내용 아니잖아요. 그래서 두 축의 최대 전단 응력이 동일하다 개념을 이해하시면 이 문제도 별로 어렵지 않게 해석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원주 속도의 개념을 가지고 속비를 만들어낸다 이런 개념은 나중에 기계 설계에서 아주 많이 쓰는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해보십시오. 13번 문제인데요. 길이 L인 단순 지지된 보위를 하중이 이동하고 있어요. P가 이동하고 있는 개념이라 뭐 지금 하중을 W로 줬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데요. 집중하중 P가 이동하고 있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최대 굽힘 응력을 구하라. 그러면 굽힘 응력은 Z분의 M이잖아요. 그런데 단면은 일정하기 때문에 단면 계수는 일정할 거기 때문에 요걸 맥시멈을 구하라는 거는 moment maximum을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하중 P가 이동했을 때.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하중 P가 중앙에 작용할 때, W가 중앙에 작용할 때 어쩌면 최대 굽힘 응력이 작용한다. Moment maximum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하중 W가 가운데 작용하면 2분의 W, 2분의 W 이렇게 반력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SFD는 2분의 W 올라가서 W 내려와서 2분의 W가 올라가겠죠. 이해되십니까? 요게 2분의 L이니까 2분의 W고 요 면적은 4분의 PWL이 되겠죠? 됐습니까? 요 면적이요. 그러니까 상수니까 1차고 이렇게 해서 이 4분의 PL 값이 가장 높다라는 거죠. Moment maximum에서. 그래서 이렇게 구해 놓은 값인데요. 아니 선생님, 3분의 L에서도 moment maximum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한번 계산해 보시게요. 요 W가 3분의 L에서 작용하고 있다. 그러면 나머지가 3분의 2L이겠죠. 그러면 반력 RA는 어떻게 되겠어요? L분의 W 곱하기 반대 지점까지의 거리. 이해되셨어요? 3분의 2L 하면 요게 3분의 2W가 나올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3분의 W겠죠. 그러면 SFD를 그리면 3분의 2W가 올라가서 3분의 L만큼 가서 어째요? 그죠? W가 내려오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W만큼 내려간 다음에 쭉 가다가 3분의 W로 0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moment maximum은 이 면적이잖아요. 그러면 이 면적은 얼마예요? 3분의 2W 곱하기 3분의 L이니까 9분의 얼마예요? 2WL이잖아요. 그래서 9분의 2WL을 쓰면 요거는 8분의 2WL이잖아요. 두 배 두 배 하면 그러면 위에가 분모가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8분의 2WL이 어째요? 더 큰 값이 되잖아요. 그래서 보우 중앙에 왔을 때 굽힘 모먼트가 최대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어째요? 4분의 WL 넣고 6분의 BH의 제곱 넣으면 최대 굽힘 응력 계산하실 수 있겠죠?